안녕하세요. 팬님들 항상 건강하세요. 가수 정효성입니다. 오늘은 장성 꽃축제가 끝나서요, 한가해서 한번 바람 쐬러 나왔습니다. 팬님 여러분께 좋은 꽃 구경 시켜 드리려고 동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. 꽃이 너무 예뻐요. 네, 예쁘죠? 팬님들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 꽃이 너무 예쁘죠? 와, 진짜 예쁩니다. 네, 항상 제 동영상에 들어오셔서 댓글도 달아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신 팬님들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 전하겠습니다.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가수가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영상, 좋은 예쁜 영상 다시 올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네, 고맙습니다.